칠흑같이 어두운 새벽, 용맹하고 날랜 병사들을 차출하여 류오산의 산채를 급습했다. 전광석화 같은 우리의 기습에 놈들은 위치의 이점도 살리지 못한 채 처참히 무너졌다. 계속해서 넘어오는 아마고의 원군은 오치 가문의 군세가 모두 물리쳤고 아버지의 모략으로 킷카와 가문의 양자가 된 모토하루 형님도 키카와의 군세를 이끌고 가세했다. 총대장 스에 다카후사님을 필두로 모리, 코바야카와, 키카와의 정병들이 합심하여 수년간 계속된 칸나베성의 저항을 무너뜨렸다. 요시타카님은 빈고 일대의 영지를 손에 넣었지만 대다수의 고쿠진들은 아버지를 따르기로 했다. 아버지의 모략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어머니의 가문인 키카와 가문을 완전히 흡수하기 위해 킷카와 방계의 사람들과 협력하여 당주 킷카와 오키스네를 끌어내린 뒤 모토하루 형님을 후계자로 내세웠다. 그리고 얼마 뒤 아버지는 나를 찾아왔다. 코바야카와의 본가인 누마타 코바야카와 가문의 당주 시게하라는 아직 8살에 불과했고 병약할 뿐만 아니라 어릴 때 앓던 눈병이 심해지더니 맹인에 가까워져 있었다. 이를 노린 아버지는 본가의 사람들을 매수하고 부추겨 나를 옹립하기 위한 세력과 혈통을 위해 시게하라를 지지하는 세력을 반목시켰다. 본가는 고민이 많았다. 순수한 혈통도 중요했지만 아마고의 맹공을 막아내고 전국을 돌파할 구심점이 필요했다. 단독의 힘으로 칸나베 성의 지성들을 제압하고 빈고를 평정한 나의 공적에 많은 이들이 내게로 돌아섰다. 누마타 코바야카와 가문의 장악도 시간 문제였다. 하지만 아버지는 미약한 후환의 씨앗도 남겨놓지 않았다. 어린 시게하라에게 아마고 하루이사와의 내통 혐의를 뒤집어 씌우며 가문에서 완전히 축출했다. 그렇게 타케하라 코바야카와 가문을 넘어 본가인 누마타 코바야카와 가문의 당주 자리에 오르며 킷카와 가문을 장악한 모토하루 형님과 함께 아키, 이와미, 빈고, 세토 내해를 장악하며 주코쿠의 남부 산요도의 주인으로 군림했다. 우리 코바야카와 가문과 모토하루 형님의 킷카와 가문은 모리 가문의 양 날개가 되어 가문의 번성을 위한 토대를 마련했다. 빈고를 평정한 뒤 나와 모토하루 형님은 아버지와 함께 오우치 요시타카님을 뵙기 위해 야마구치로 이동했다. 요시타카님은 우릴 크게 반겨주며 오우치 가문의 중신들을 모두 불러 모아 연회를 열었다. 많은 전투를 함께 했던 스에 타카후사님이 우리 곁으로 다가왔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오랜만에 찾아온 야마구치는 예전과 분위기가 달랐다. 오우치를 지탱해온 무단파 스에 타카후사님보다 사가라 타케토를 중심으로 한 문벌 세력이 더 활개치고 있었다. 이곳에서 지내는 동안 요시타카님은 모든 정무는 사가라 타케토에게 맡겨둔 채 도자기와 학문에 몰두하며 영내의 민심을 돌보지 않았다. 타카후사님은 수시로 아버지와 서신을 주고받았는데 오우치 가문의 내부 상황은 절정으로 치닫고 있었다. 여기 야마구치에 비바람이 불 것이며 아버지는 타카후사님과 함께 하기로 맹약을 맺고 오우치 가문의 모반 계획에 적극 지원하기로 했다. 그리고 모토하루 형님과 타카후사님은 의형제의 연을 맺으며 관계를 더욱 확고히 다졌다. 타카후사님의 공작은 오우치 가문에 깊숙이 파고들며 완벽한 모반을 위한 준비를 철저히 했다. 하지만 오우치의 중신들이 위험한 소문과 불안한 기운을 느끼며 요시타카님께 아버지와 타카후사님의 배신을 조심하라 간언했지만 이미 영지의 안팎 사정에 관심이 없던 요시타카님은 듣지도 않고 어떠한 대책도 마련하지 않았다. 영민하던 요시타카님이 변모하자 그를 따르던 몇몇이 타카후사님에게 줄을 대기 시작했고 타카후사님 역시 오우치 가문 내에 막강한 군벌들을 회유했다. 요시타카님의 조카를 옹립하려 했기에 많은 이들이 모반의 계획에 동조하게 되었다. 아버지는 스에 타카후사님의 성공을 위해 아키의 고쿠진들을 모두 설득시켜 함께 하기로 약속을 받아냈다. 영원할 것 같았던 오우치 가문은 가신 스에 타카후사님의 봉기로 분열이 일어났고 아버지는 이 내란을 틈타 오우치 본가의 지지 세력들을 흡수했다. 한때 동경의 대상이던 요시타카님은 스에 타카후사님을 피해 도주하다 결국 할복했다는 소문이 들려왔다. 오우치 요시타카님과 친분이 두터웠던 이와미의 요시미 가문이 오우치의 실권을 장악한 하루카타님의 타도를 위해 거병했다. 그 즉시 아버지에게 하루카타님과 요시미 가문 양측이 협력을 요청했다. 오우치로부터의 독립은 아직 시기상조라 생각한 아버지는 하루카타님에게 참전하려 했지만 큰 형님께서 극구 반대하며 앞장섰다. 요시미가 토벌된다면 그 다음은 반드시 모리가 목표가 될 것이 분명했고 대군을 움직이기엔 후방에서 우리를 노리는 아마고의 이빨이 날카로웠다. 큰 형님의 직언을 받아들인 아버지는 오우치 가문의 병력의 파견을 약속했으나 몇 날이 지나도록 출병하지 않았다. 이에 하루카타님은 직접 아키의 여러 가문들의 출병을 요구했지만 사실상 아버지의 영향 아래에 있던 가문들은 적당히 핑계대며 모두 거절했다.
그렇게 오우치 가문의 중추인 하루카타님과 아키의 대가문으로 떠오른 아버지와의 갈등은 점차 심화되며 수년간 함께했던 오우치의 그늘을 뛰쳐나왔다. 아버지는 오우치와의 피할 수 없는 결전을 대비하며 하루카타님의 오른팔인 에라 후사히데를 포섭하여 전투 시 우리에게 돌아설 것을 약조받았다. 허나 그의 요구는 날이 갈수록 심해졌다. 중요한 순간 불확실한 위기를 피하기 위해 아버지는 그를 버리기로 결정했다. 오히려 아버지께서 후사히데가 모리와 내통한다는 정보를 누설했다. 당연히 하루카타님은 그 정보를 믿지 않았지만 내통을 입증할 편지가 발견되며 자신의 충신이 눈엣 가시 같던 아버지와 붙어먹자 그동안 오우치 최전선에서 싸우며 아마고를 수없이 격퇴한 자신의 오른팔 에라 후사히데를 가차없이 처단했다. 오우치군은 분노를 원동력으로 삼아 요시미 가문의 공격을 개시했다. 이와 함께 아버지의 거사가 시작되었다. 모리를 필두로 아키의 여러 가문들은 아키에 주둔한 오우치의 군세를 모조리 격파했다. 한창 요시미 가문을 공격하던 하루카타님은 공격을 멈추고 아키를 향해 대군을 이끌고 진격해왔다. 오우치로부터의 독립과 전국으로의 발돋움을 위해 모리의 명운을 걸고 극악의 도전에 나섰다. 난 아키에서 중립을 유지하던 노미 가문의 협력을 끌어내고 세토 내해의 지배자 무라카미 미치야스와의 혼사를 이루어내며 강력한 구루시마 수군의 지원을 얻어냈다. 아버지의 가장 큰 한수는 이츠쿠시마에 준비되었다. 가신 카츠라 모토즈미와 불화를 일으켜 하루카타군의 거짓 항복을 시키며 상업적, 군사적 요충지인 이츠쿠시마의 존재를 알리도록 했고 그곳에 성을 쌓고 병력을 주둔시켜 하루카타님의 이목을 이츠쿠시마로 향하도록 만들었다. 마침내 스에 하루카타님이 이끄는 2만의 오우치 정병은 500척의 대선단을 이끌고 결전의 땅 이츠쿠시마에 발을 들였다. 한치 앞도 분간이 되지 않은 어둠 속 천둥이 울려 퍼지며 장대 같은 비가 쏟아졌다. 폭풍이 몰아치는 캄캄한 바다를 넘어 이츠쿠시마에 매복하는 것을 수많은 가신들이 반대하며 막아섰지만 아버지는 단 하나뿐인 절호의 기회를 위해 결단을 내리며 앞장서서 이츠쿠시마에 진입했다. 형님들 역시 아버지를 따라 이츠쿠시마에 숨어들었고 나 역시 코바야카와 수군을 이끌며 오우치의 뒤를 노렸다. 어마어마한 수의 배들이 해안에 정박해 있었는데 몰아친 폭풍 덕에 적진의 등불이 모조리 꺼져 있었다.
살기를 죽이고 천천히 오우치 수군의 중심을 돌파하며 놈들의 함선 사이를 지나 해안에 상륙했다. 우리를 아군이라 생각한 놈들은 진형을 갖출 때까지 아무런 경계도 하지 않았다. 천재일우의 기회였다. 큰 형님과 둘째 형님이 산을 타고 쏜살같이 내려와 오우치군의 측면을 타격했다. 이와 함께 적진의 한가운데 있던 우리 무방비 상태의 오우치군을 도륙하기 시작했고 미야오 성에서 농성하던 병사들이 튀어나와 가세했다. 아버지 역시 다카우사님의 목을 치기 위해 산기슭에서 흙먼지를 일으키며 돌진했다. 순식간에 일어난 기습에 놈들의 함선에서는 아군이 뒤섞인 해안을 향해 지원을 하지도 못하며 구경만 하던 사이 무라카미의 수군이 놈들의 함선을 집어삼켰다. 좁은 해안에서 병력의 차이는 무용지물이었다. 우리의 고배 곱절은 많은 오우치의 대병은 순식간에 무너졌다. 이곳 이츠쿠시마에서 궁지에 몰린 스에 하루카타님은 도망칠 곳을 찾지 못한 채 결국 자결하였다. 구심점을 잃은 오우치 가문은 점차 무너졌고 아버지에게 주코쿠의 모든 영지를 넘겨주며 큐슈에 머물렀지만 결국 멸문의 길을 피하지 못했다. 한편 이 순간에 아마고 놈들이 우리를 쳤다면 우리 또한 속수무책으로 당했겠지만 아마고 내부 문제가 곪아 터지며 신구토의 대장 아마고 쿠니히사를 제거하기 위해 온 전력을 쏟았기에 오우치와의 싸움에 집중할 수 있었다. 오우치를 몰락시킨 아버지의 모략을 정면으로 받아내며 반격에 반격을 거듭하는 아마고 하루히사였지만 그가 급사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혼란을 수습하기 위해 놈들은 막부에 우리와의 휴전을 요청했지만 아버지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칠 리가 없었다. 맹장 하루히사의 뒤를 이은 아마고 요시히사는 난공불락이라 일컫는 명성 갓산 도다성에 틀어박혔다. 오토모 가문과 평화 협상을 마치고 이곳으로 합류하던 큰 형님께서 급작스럽게 돌아가셨다. 후계자를 잃은 아버지는 슬픔을 내색하지 않고 아마고 십기라 불리는 갓산 도다성의 지성들을 돌파했다. 성에 틀어박힌 놈들이 아사하도록 성으로 향하는 모든 보급을 틀어막고 강력한 포위망을 구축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던 아마고 가문의 중신들이 모두 투항해오며 1만이 넘게 버티던 갓산 도다성의 저항병들은 최후에서야 고작 300이 전부였다.
아버지는 나와 둘째 형님을 옆에 두고 첫째 형님의 아들 데루모토를 앞장세워 갓선 도다성에 들어서며 수십 년간 싸워온 아마고의 몰락을 지켜봤다. 그 옛날 작디 작은 영지를 가진 우리 가문을 오우치와 아마고는 서로 집어삼키려 했지만 지금 이 순간 그 강대하던 오우치와 아마고를 우리의 힘으로 멸문시켰다. 이렇게 우리 모리 가문은 주코쿠 최강의 가문이 되었다. 강대한 힘, 강력한 수군을 바탕으로 시코쿠의 고노 가문을 지원하고 이요까지 세력을 넓히며 북규슈의 패자 오토모와의 싸움이 시작되었다.